자, 이번에는요, 옥도미 술찜이 되겠는데요. 옥도미 술찜은 삼십 분이 소요됩니다. 제가 몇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요리를 하실 때는요, 꼭 이 가스불을 놀리지 말라는 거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옥도미 술찜의 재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미가 한 마리, 배추가 육십 그램, 무가 육십 그램, 대합이 한 마리, 양송이가 삼십 그램, 당근이 삼십 그램, 두부가 사십 그램, 청주가 약간, 다시마 하나, 조미료 약간, 소금 약간이 되겠고요. 폰즈에는, 폰즈에는요, 간장, 식초, 다시가 일 대 일 대 일이 되겠고요. 그리고, 어, 야꼬미에는요, 고춧가루, 무, 즙, 그리고 실파, 레몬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요, 여기 끓는 물에 배추와 무와 그리고 당근을 데쳐주시고요. 쑥갓대도 좀 데쳐주세요. 도미를 비늘을 깨끗이 벗겨주시고요. 지느러미를 제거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아가미 쪽으로 해서 내장을 제거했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눈과 여기는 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 꼬리 쪽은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세요. 칼집을 넣어서 준비를 해놔요. 자, 그래서 시머리를 해서 여기 보면은 이제 비늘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꼭 해주시고요. 그래서 배추를 건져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추에 이 쑥갓대를 갖다가 넣어서 돌돌 말아주세요. 돌돌 말아서요. 수분을 꼭 짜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요. 끝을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가운데를 썰어서 이렇게 세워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자, 당근은 매화꽃을 만들어 주세요. 매화꽃. 자, 이렇게 두부도요. 고요. 자, 그리고 대파도. 자, 송이버섯은 칼집을 넣어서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자, 다음.
썰어주시고요. 자, 조개는 연한 소금물에 깨끗이 씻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술을, 옥도미 술찜이기 때문에 술을 한 수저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마 국물도 한 수저 정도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소금을 솔솔솔 뿌려줘요. 이렇게 솔솔솔 뿌려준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찜통에 넣고요. 이거를 한 십오 분 정도 찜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찜을 하는 동안요, 야꼬미와 폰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꼬미는요, 무를 갈아서 물, 물에 한번 흔들어서 물기를 짰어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고춧가루를 넣어서 이게 빨갛게 색깔을 들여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후지산을 연상을 해서 이렇게 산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파를 송송 썰어 주세요. 자, 파를. 자, 파를 송송송 썰어서요. 자, 물에 한번 흔들어서 끈적한 거를 없애자 드리고요. 레몬을 썰어서요. 가운데 세워주시고, 세워주시고, 폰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폰즈는요, 카분을 넣어서 만들어주는 게 폰즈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찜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옥도미 술찜입니다.